됐어.
응, 됐다.
그래서 아, 오버하지 말고 임마. 경기 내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?
어.
야, 야 주말 예능 시작됐다. 어?
황금 연휴 예능 시작했다.
황금 연휴 예능. 야, 지적 좀 하면서 해도 되냐? 야, 유영진 해설하면서 해야겠다.
사이드 내려와라. 앞에. 다시 반대. 저 김태희 우리 거 할 때가 제일 짜증.
니 골킥 할 때? 좀 찢어야 되는데 한번 털고.
때린다.
씨, 불안한데. 아, 머리숱이 없어 보인다. 빌렸네. 됐다.
둘 다 왼발이다.
아, 왜 이렇게 안 뛰어?
둘 다 왼발이야.
뭐야?
어이구.
야, 찢었다!
아! 아! 여러분.
빌드업 지렸다.
백개유 대가리가 깨져도 유영진.
어떻게 테이 다리 뒷다리 맞추지?
내 원픽이다 역시.
빌드업이 그냥 미쳤다.
잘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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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스페셜 제대로 나왔냐?
아이, 기가 막히게 찍었지. 아, 나는 이거 이렇게 당겨서 잡으니까
따로 편집해주세요 이거 한 골.
지아이에프로 <laughs> 홈짤로. 왼발 왼발.
자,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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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안정적이야.
S 뒤에 S 사이드 여기 여기. 천천히 천천히. S 간다. 킥 가야 돼.
나이스! 피지컬 지렸다.
걷어 걷어. 왼발.
아, 저 기물 파손이다 저 정도면. 어, 상원이 머리. 아.
헤이 사이드 사이드. 영진 간다. 호영아.
끝까지 나이스. 끝까지 나이스.
가자. 선인이도 많이 늘었어.
이럴 때는 좀 템포를 살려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 방금.
너무 죽, 너무 죽은 느낌이야.
어렵지. 왼발이요. 잡아 잡아.
왼발, 같은 왼발을 만나서 고전하네.
별로 고전하는 것 같진 않은데.
한소리. 한소리가 고전한다고 내가 봤을 때.
아, 한 소리가.
그래. 오늘 골이 없잖아 지금.
왼발이야 왼발.
쉽게 들어가다니. 아, 아. 나 잠깐만 들어간다.
운동화 끈.
아 얘네 팀 단체로 끈 풀고 왔어?
반대 봐. 호영이 반대 있어.
아, 들어가면 안 되지 지금.
영국아 나와. 그거 그거 막 맞고 나가.
플랫 풋볼인 줄. 아, 플랫 갈라 했는데 주말에 자리가 없더라.
응. 없어. 미리 해야 돼.
미리 안 그랬어야 했는데 한 자리도 안 나오더라. 이십 분 전에 한 자리 나오고 이지랄 갈 수가 없는 거야.
아, 일주일 전에 미리 예약을 해놔야 돼.
근데 그거 미리 할 거면 이걸 예약했지. 굳이 그거 급할 때 가는 거 아니냐.
미리 하긴 좀 그렇지. 그러니까 미리 해놓고 잡아놓고, 그러니까 그거라는 거지.
킹모도 그거 취소하면 위약금 있어?
미리 해놓고 취소하는 거지. 그 며칠 전에 그거 있어.
아, 진짜?
어. 그래서 그거 걸어놓고 며칠 전에 그냥 백 퍼센트 환불될 때 취소하면 돼.
아, 그러니까 이, 아, 그 주말 아침은 존나 빡세더라 경쟁이. 아, 저 정신 차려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탄력 보소. 킴 나와 잡아. 왼발.
아, 좆될 뻔했다.
야,
굴욕자 생길 뻔했다.
잘 막았다, 잘 막았다.
거의 프랑스전 박지성이죠.
주현이 돌아간다.
아, 지쳤어. 힘들면 나와.
정희야 뒤에 많아.
야, 뭐 수비는 누가 하냐, <laughs> 시부레.
봐야 돼.
야, 수비 누가 하냐? 이렇게 해서 또 한 골을.
잡아놓고 하면 돼, 한솔아. 잡아놓고 하면 돼, 잡아놓고. 어. 뒤에 수비가 없었으니까 굳이 무리할 필요 없지.
한솔이 덩치 존나 좋네.
한솔이도 주짓수 하잖아.
어, 키도 크고
응, 그래서 몸 좋아. 응, 피지컬 되게 좋아. 가운데서 잡아주면은 괜찮아. 그래서 우리, 그래서 우리 그때 매칭할 때는 한솔이 위에다 올려놓고 등, 등, 등딱, 등딱용으로.
골만 잘만 쏘면. 아, 이렇게 많이 하면 십일 대 십일 한번 할 때 됐지 않냐 이제.
그, 아니 근데 그게 구장이 없으니까 지금 그
아,
지금 그 코로나 때문에 큰 구장이 안 열잖아.
아,
사설 사설 대관하거나 아니면은 그 학교 대관한 사람들 학 학교 한대.
학교도 안 되지. 아, 그래? 우리 학교는 안 되던데.
어, 학, 어, 아 되는 데 있고 안 되는 데 있더라고.
끝까지. 아, 졸라 잘 털었는데.
야, 코너야, 코너. 코너야, 집중해. 선이 더 올라가. 선이나 돌아. 정희 나이스. 아, 몸 무겁지 왜 이렇게 오늘. 내려와라, 내려와라. 왼쪽, 왼쪽, 왼쪽 내려와, 왼쪽. 없어 지금. 붙어줘, 붙어줘.
아, 이런 거 뺐을 수 있잖아 방금 거는. 힘들면 나와.
얼마 안 남았어. 좀만 버텨. 응, 삼 분. 어, 맞고 나갔다. 한 소리 맞았어.
<laughs> 이거 너 어디서 많이 보던 거다.
야, 노석찬 봤다 나 방금.
Nice.
아유, 굿패스였어, 굿패스. Two minute.
Physical, physical.
왼발이야, 왼발이야 정이야. 오케이. 반대 봐.
잡아주고 연, 연결해주고 연결해주고. 지쳤어, 지쳤어.
사람 사람 가운데, 여기 가운데 많잖아. 몇 시지? 저게 이십사 분이냐? 아홉 시 이십사 분으로 보이지? 저 정한 방식에.
어.
그치? 아니 좀 남았네 시간.
왜 힘들어 보이지? 유선이는 진짜 많이.
전체적으로 다 힘들어 보여? 많이 쪘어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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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지랄.
라스트 일 분, 라스트 일 분.
표정 월클인데 방금.
일 분 남았다. 좀만 힘내자.
챔피언스리그 사 강이냐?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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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놓고 하라니까.
진짜 불안불안했어 뭔가 터치가. 역전 당했냐?
역전 역전
동점 아니야?
역전일걸?
아, 이번에 두 골 들어갔고 얘가 한 골 넣었잖아. 그러면 이 점 차 이기고 있다가.
아,
아! 골 찬스 여섯 번에 두 골. 삼십삼 퍼센트.
방금 건 넣어줬어야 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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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절이. 야, 여기 통짜다.
아. 걷어, 걷어 까 그냥.
나가면 맞고.
아, 너무 너무 안 뛴다.
좆됐네.
아씨.